자료를 두 번 확인했다. 첫 번째 확인에서는 전체 구조를, 두 번째 확인에서는 세부 논리의 빈틈을 점검했다. 말할 순서가 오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할지. 첫 문장은 고객 데이터 분석 결과로 시작해서 두 번째는 문제점 진단, 세 번째는 해결 방안 제시, 마지막은 예상 효과 정리로 마무리하기로 머릿속으로 또박또박 정리해뒀다. 모두가 앉은 그 긴 테이블, 회의실 조명이 유독 밝게 느껴진다. 팀장이 내게 고개를 끄덕인다. 그 눈빛에서 이제 내 차례라는 신호를 읽었다. 기회다. 나는 숨을 한 번 고르고, 아니, 정확히는 두 번 고른 후에 준비한 아이디어를 꺼냈다. 고객 반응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낮은 톤으로 시작했다. 현재 방식에서는 42%의 이탈률을 보이고 있는데 두 번째 문장, 계획대로다. 숫자로 구체성을 주었다. 제안하고 싶은 새로운 접근 방식은 세 번째 문장, 해결책 제시 단계. 지금까지 완벽하다. 고객 반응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 방향을 제안했고 말도 꼬이지 않았고 설명도 괜찮았다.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꽤 논리적이었다. 준비한 만큼은 확실히 전달했다. 말을 마치는 순간 내 안에서 작은 성취감이 올라왔다. 이번엔 정말 잘했어. 분명 반응이 있을 거야. 말을 마치고 나는 주변의 눈을 쓱 훑었다. 먼저 팀장의 표정부터. 고개를 끄덕이거나 메모를 하거나 뭔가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주겠지. 그런데 아무도 입을 열지 않는다. 1초. 아직 괜찮아. 내용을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2초. 누군가는 곧 말할 거야. 질문이든 의견이든. 3초. 왜 아무도? 4초. 이상하다. 평소 같으면 벌써 누군가 반응했을 텐데. 고개를 숙인 채 노트북만 보는 선배. 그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멈춰 있다. 타이핑하는 척도 하지 않는다. 회의록 타이핑만 하는 후배. 그런데 잠깐, 내가 말하는 동안 그 손도 멈춰 있었잖아. 내 말을 기록하지도 않았다는 뜻이다. 딴청 부리는 듯한 팀장. 자신의 스마트폰을 슬쩍 확인하고 있다. 내 발표가 끝났는데도 시선이 내게 오지 않는다. 아무도, 딱 한 사람도 내 말에 반응하지 않았다. 5초째. 이제 확실해졌다. 이건 생각 중이 아니라 무시다. 내 머릿속에서 첫 번째 레고 블록이 떨어진다. 내 발표가 별로였나?
두 번째 블록이 그 위에 쌓인다. 아니야, 분명 잘했는데. 그럼 내용이 문제인가? 세 번째 블록. 아니면 내가 발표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가? 네 번째 블록이 위태롭게 올라간다. 원래부터 내 의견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던 건가? 그 순간 내 손끝이 살짝 떨렸다. 정확히는 오른손 검지 끝부터 시작해서 손목까지 번지는 미세한 진동이었다. 입술이 바짝 마르면서 목 뒤가 서늘해졌다. 혀끝으로 입술을 살짝 적셔보려고 했지만 침조차 말라 있었다. 목 뒤의 서늘함은 점점 등골을 타고 내려간다. 마치 얼음 조각이 척추를 따라 미끄러져 내려가는 것 같다. 마치 방 안의 공기가 내 몸에만 무겁게 내려앉는 것 같았다. 다른 사람들은 여전히 자연스럽게 숨을 쉬고 있는데 나만 공기가 무거워진 것처럼 느껴진다. 그리고 레고 블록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다. 다섯 번째 블록. 나는 정말 투명인간이구나. 여섯 번째 블록. 내가 아무리 준비해도 소용없어. 일곱 번째 블록. 이 자리에 내가 있을 이유가 없어. 그리고 그때 그 목소리가 시작됐다. 그랬지. 아무도 대꾸 안 하더라. 그 많은 사람 중에 단 한 명도 내 말에 반응하지 않았잖아. 다 들었는데 아무 말도 없었지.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냥 다들 바빴을 거야. 내가 너무 민감한 걸지도 몰라. 아니지. 그거 익숙하잖아. 이번만 그랬던 거 아니잖아. 원래 그 자리는 내가 주인공이 아니었지. 기껏 준비했는데 또 투명인간이 됐잖아. 또 그 자리에 앉아 아무도 없는 것처럼. 괜찮아. 괜찮다고 계속 말해왔으니까. 이쯤은 감정으로 흔들리면 안 되는 거잖아. 그게 웃기지 않아? 네가 감정을 조절한다고 믿는 거. 그게 되던가. 지금도 그 말조차 안 나오잖아. 괜찮아 한마디도. 모두가 널 지나쳤을 때 너 순간 움찔했지. 그 표정. 아무도 몰랐다고 생각하지 마. 사실은 다들 알고도 그냥 넘어간 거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 사람들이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거야. 항상 그렇게 해석하지. 그쪽을 배려하느라 넌 항상 너 자신을 놓치잖아. 아직도 몰라? 넌 말할 자격도 인정받을 가능성도 없는 사람이야. 네 자리는 항상 비었잖아. 그래도 나는 노력하고 있으니까. 노력? 그 단어 참 많이 써왔더라. 근데 결과는 뭐였는데? 이렇게 또 혼자 앉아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오늘을 하나 더 쌓고 있는 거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해? 방법은 없지. 넌 원래부터 가능성 없는 사람이었는걸. 계속 애써봐. 어차피 아무도 기대하지 않으니까 실망할 일도 없겠지.
회의 시간. 자료를 준비하고 마음속으로 기도하며 한 줄 한 줄 정리했던 내 아이디어를 꺼냈다. 하나님, 이 아이디어가 팀에게 도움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그 마음으로. 조금 긴장했지만 전달은 분명했고 논리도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말을 마친 순간 그 어떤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다. 무반응, 정적, 눈을 마주치지 않는 동료들. 첫 번째 레고 블록이 내 마음에 떨어진다. 어? 뭔가 이상한데? 익숙한 공기, 익숙한 침묵. 두 번째 블록. 또 이런 상황이구나. 그리고 낯익은 통증처럼 다가오는 내 자리는 없구나 라는 감각. 세 번째 블록이 쌓인다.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가슴이 철렁했다. 심장이 약간 빨리 뛰고 앉아있는 의자마저 나를 밀어내는 것 같았다. 네 번째 블록. 내 존재가 부담스러운 건 아닐까? 이럴 때마다 나는 나도 모르게 나 자신에게 말을 건다. 괜찮아. 감정은 내가 조절할 수 있어. 흔들리지 말자. 다섯 번째 블록. 이 정도는 감정 조절로 넘어갈 수 있어. 여섯 번째 블록. 그냥 참고 견디면 돼. 하지만 그 말로는 막을 수 없는 순간이 있다. 일곱 번째 블록이 위태롭게 올라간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지? 그 틈을 타고 들어오는 속삭임이 너무 익숙해서 나는 그 말들이 내 생각인 줄 알고 수긍해버릴 뻔했다.
다들 널 무시한 거야. 여덟 번째 블록. 사실 이게 현실이야. 너는 원래 주목받는 사람이 아니잖아. 아홉 번째 블록. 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이번에도 혼자 남았네? 열 번째 블록. 결국 항상 혼자였어. 이 말들, 오늘만 들은 게 아니잖아. 예전에도, 그 전에도 비슷한 순간마다 이 목소리는 날 찾아왔어. 그래서 더 믿고 싶어졌지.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야, 라고. 그런데 잠깐. 이 순간 내 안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조용히 시작된다. 이 패턴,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첫 번째 새로운 블록. 이 느낌, 예전에도 있었지? 두 번째 새로운 블록. 그때도 이런 목소리들이 나를 흔들려고 했었어. 세 번째 새로운 블록. 그런데 그때 내가 어떻게 벗어났었지? 그 말들을 계속 듣고만 있다 보면 나는 이 실망을 더 깊이 끌어안게 될 거고 오늘 이 일 하나가 다른 모든 일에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 걸 안다. 네 번째 새로운 블록. 이건 실망이 아니라 공격이야. 다섯 번째 새로운 블록. 누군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어. 그래서 멈춘다. 여섯 번째 새로운 블록. 멈추고 생각해보자. 지금 이 감정은 그냥 실망이 아니다. 나를 무너뜨리려는 거짓된 속임수다. 일곱 번째 새로운 블록. 이 속임수의 목적은 뭐지? 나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는 거야. 여덟 번째 새로운 블록. 그럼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거네. 하나님은 이런 때를 아시고 나에게 지킬 수 있는 이름을 주셨다. 아홉 번째 새로운 블록. 그분은 이미 준비해 놓으셨어. 열 번째 새로운 블록. 그 준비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야. 그 이름은 그리스도. 그리고 그 모든 약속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 11번째 새로운 블록. 예수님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모든 약속의 완성이야. 12번째 새로운 블록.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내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는 뜻이야. 예수는 그리스도. 13번째 새로운 블록. 이 고백을 할 때 거짓 목소리들이 힘을 잃어. 14번째 새로운 블록. 왜냐하면 이것이 모든 거짓을 무너뜨리는 진리니까.
이 유일한 고백만이 요동치는 내 감정 속에서 파고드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밀어낼 수 있다. 15번째 새로운 블록. 내 감정보다 더 큰 진리가 있어. 이 고백만이 내가 누구인지, 누구의 것인지 잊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진리다. 16번째 새로운 블록. 내 정체성은 사람들의 반응에 달려있지 않아. 17번째 새로운 블록. 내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확정되어 있어. 나는 단지 감정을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 존재로 다시 서는 것이다. 18번째 새로운 블록. 감정 조절이 아니라 진리 안에 거하는 거야. 19번째 새로운 블록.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 모습이 진짜 나야. 그 이름은 내 옆에 살아계신 분처럼 오늘도 나를 안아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다. 20번째 새로운 블록. 그분은 지금 여기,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계셔. 21번째 새로운 블록. 내가 홀로 이 상황을 감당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나는 지금 조용히 숨을 고르고 그 이름을 부른다. 22번째 새로운 블록. 이제 내 마음이 그분의 평안 위에 안착해. 예수는 그리스도. 23번째 새로운 블록. 이 고백과 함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 그 순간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달라진다. 24번째 새로운 블록. 똑같은 회의실, 똑같은 상황인데 내 마음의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어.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내 마음이 서 있을 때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25번째 새로운 블록. 사람의 반응은 여전히 차갑지만 내 마음은 따뜻해. 26번째 새로운 블록. 왜냐하면 진짜 관계는 그리스도와의 관계니까. 나는 비로소 지켜진다. 마지막 블록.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셨던 내 모습이야. 사람에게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한 모습.